오늘은 이렇게 드디어 기다리던 리패키지 앨범이 나와서 제가 주문을 했는데 포스터가 품절됐다 그래가지고 그냥 앨범만 일단 한 장 구매했어요. 저는 따로 오프라인에 가서 몇 장 더 살 생각입니다. 포토카드가 너무 많아서 이번에 더 많이 주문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뜯어볼게요. 칼이 없어져가지고 완전 칼이 없어서 뜯기가 조금 불편하네요. 일단 이렇게 이번 리패키지도 너무 예쁘게 나와서 얼른 뜯어보겠습니다. 저는 11번가에서 할인할 때 구매했는데 여기 보이세요? 너무 더럽게 와서 앞으로는 여기서 구매 안 하려고요. 좀 아쉽게 왔어요. 앞에도 지금 보이세요? 너무 더러워요.
뜯어볼게요. 이 껍질은 요거 때문에 보관해야 되고, 이렇게 이 앞에도 이렇게 인터파크에서 주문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렇게 사진 정말 예쁘네요. 마지막 사진. 진짜 너무 예뻐요. 다 보여드리면 안 되니까. 와, 이렇게 있고, 저는 아직 포토카드는 안 받고요. 이거 다 모으려면은 몇 장을 사야 될지. 일단 기범이 나왔어요. 너무 예뻐서 기범이 거 갖고 싶었는데 잘 나온 것 같아요. 이렇게 기범이 거, 그다음에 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 너무 예뻐요. 다들 이렇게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. 정말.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.